일반인이 흉기를 휘두르는 범인과 맨몸으로 싸우는 건 위험천만입니다.
최근 일어난 묻지마 범죄에서 범인들을 저지했던 건 다름 아닌 일반 시민들입니다.
이번에 맨몸으로 맞서 싸웠던 전 이종격투기 챔피언 이각수 씨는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서 범행이 일어나기 때문에 주변 도구들을 활용한 호신술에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같이 밀어가면서 방어를 해야 된다 이게.
배워봅시다. 실전 젓가락 호신술.
뭐 젓가락도 좋고요. 볼펜도 좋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핸드백 안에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 통이나 이런 것들도 있고요.
것도 있고.
상대가 이렇게 칼 들고 있을 때요.
네.
볼펜이나 뭐 마스카라 이런 거를 갖고 이제 상대 손목에 완맥을 겨냥해서 던지면 됩니다.
완맥이요?
예.
몸소 시범을 보여주는 달인, 다가오는 범인을 향해 볼펜을 힘껏 던집니다. 상대방의 완맥을 정확히 가격하는 모습 보이시나요? 단숨에 상대방을 제압해버렸습니다.
손목에 모든 신경이 지나가는 부위거든요.
진짜 아픈 거예요?
예, 진짜 아픈데요, 예.
지금 우리 달인분보다 머리 하나 크신데요?
자세히 보니 상대방의 손목에 정확히 꽂히는 볼펜. 바로 이 부분이 맥박이 뛰는 완맥이라고 하네요.
칼을 만약에 이렇게 휘두르면서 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위협한다고.
예, 그러니까 정확하게 맞추기 힘들면은 요거 말고 이제 다른 보조 기술들이 또 있거든요.
보조 기술이요?
예.
무기를 들고 오는 괴한에 맞서는 달인의 빠른 손놀림 두 번째는 바로 급소 맞추기. 있는 힘껏 던진 쇠젓가락에 무장한 괴한을 단숨에 제압하는데요. 초강력 젓가락의 파워.
국부를. <laughs>
<laughs> 예. <laughs> 근데 뭐 남자한테는 최고입니다. <laughs>
성공률 100%를 자랑하는 달인의 젓가락 던지기 실력, 제대로 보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달인? 7번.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정확히 내리꽂힌 젓가락.
5번.
한 번의 망설임도 없이 단번에 탁! 이번에도 성공!
7번.
젓가락을 손에 쥐기만 하면 그야말로 게임 끝입니다.
6번.
마지막은 뒤돌아 달려오다 잽싸게 던지는데 달리는 폼, 성공률, 정확도 그야말로 만점입니다.
5!
뭐 이 정도면 젓가락 국가대표라고 해도 손색이 없겠는데요.
어른이들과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앞에 그라인더를 갈아 놓으신 거 아니에요? 뾰족하게?
보실래요? <laughs>
뭉툭하네요, 그냥.
예, 그냥 일반 집에서 쓰는 젓가락입니다.
달인을 위한 업그레이드 미션!
예.
맥주캔 맞추기!
다리. 자, 그냥 안 두고요. 멕시코인을 움직일 겁니다.
예. <laughs> 너무한다 진짜.
그야말로 입이 쩍 벌어지는 실력. 달인의 품격에 맞춰 맥주캔도 움직여보는데요. 어떻게 이번에도 달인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주사위는 아니 젓가락은 던져졌습니다.
그 결과는 역시 멋있게 성공! 젓가락이 움직이는 캔을 뚫고 다트에 꽂혔는데요. 와, 달인 정말 대단합니다.
깼는데 아깝네요. <laughs>
맥주가 못내 아쉬웠던 달인 뭔가 주섬주섬 챙기는데요.
깨졌냐? 뭐 들고 오시는 거예요 지금?
숟가락요.
에?
밥 먹는 숟가락요. <laughs> 아, 뭐 이걸로도 한번 해보게요.
웬 숟가락을?
젓가락이든 숟가락이든 달인 손만 거치면 그야말로 한 방에 빵! 아니, 달인 못하는 게 뭐예요?
손에 잡히는 거 뭔 다 던지네요?
예.
에? 혹시 하시는 거 보고 주변 사람들 반응은 어떤가요?
좀 결종이라고 <laughs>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laughs> 여자친구는 부끄러워가 어디가 그런 거 하지 말랍니다.
에피소드 같은 건 없었나요?
사범애들을 데리고 이렇게 술집에 가게 됐는데 어떻게 시비가 붙어가지고요.
네.
5년 전 사람이 붐비던 술집, 실수로 옆 사람과 부딪히게 됐는데 조용히 넘어가려던 달인과 다르게 술도 먹었겠다. 상대방은 좀처럼 진정하지 못하고
아, 나오면 가지.
주먹이 올라가던 그 순간 달인이 보여준 작은 움직임, 바로 상대방을 아슬아슬하게 비켜간 젓가락이었습니다.
아직 상에 젓가락은 많네.
에이, 아주 큰일 날 뻔하셨어요.
딱히 좋은 일은 아닌데 뭐 시비 붙느니 뭘 그냥 젓가락 잔재주로 위기를 넘긴 거죠.